네, 연세대 보건대학원 융합보건의료대학원의 감염병 역학을 하고 있는 권준욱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잠시 후에 이제 융합보건의료대학원의 역학 중에서 일부분, 음, 한 챕터 강의를 앞두고 있습니다만, 어, 감염병과 아, 만성병에 관련해서 어, 좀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것도 노벨생리의학상과 관련해서. 음, 노벨생리의학상을 어, 좀 분류를 해보고 싶은데 아직까지 뭐 그 작업을 제가 한 건 아닙니다만, 어떤 경우는 노벨생리의학상이 그 새로운 의료기기의 원리를 확대한다든지 하는 것으로 상을 수상한 경우도 있습니다. 아, 예를 들면 저 씨티라든지 엠알아이 전부 어, 노벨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러나 뭐 단순하게 그 기기를 발견했다, 발명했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영국의 그 갓프리 하우스필드라는 사람하고 또 남아공 출신으로 미국에서 활동하게 된 알란 코맥 두 사람이 처음으로 상용 씨티 스캐너를 개발을 했는데, 다만 그 씨티 이미지를 재구성하는 수학적 알고리즘을 개발한 것, 따라서 인체 내에서 그 신체의 단면 이미지를 정확하게 재구성할 수 있는 그런 원리를 정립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천구백칠십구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엠알아이 경우에도 magnetic resonance imaging, 자기공명 영상과 관련해서 이천삼 년에 역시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아, 미국의 그 폴 로터바이어, 또 영국의 에, 피터 맨스필드라는 사람 두 사람이 수상을 했는데, 단순히 엠알아이와 관련해서가 아니라 아, 라우터버 같은 경우는 엠알아이의 공간 정보를 부여함으로써 어, 입체적인 이미지, 투디, 쓰리디와 같은 입체적 이미지를 만드는 아이디어를 제시한 것으로, 또 맨스필드의 경우에는 수학적 방법을 개발해서 엠알아이의 그 신호를 빠르고 정확하게 해석함으로써 어, 그 속도와 해상도를 높이는 데 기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엠알아이는 씨티와 달리 방사선 노출 위험도 없이 정밀하게 영상화할 수 있는 이런 기능으로 이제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아, 그러면 뭐 예를 들어 페트 같은 것도 있고 또 초음파도 있고 뭐 갖가지 여러 그 테크놀로지의 혁신이 있었는데 왜 노벨 생리의학상을 못 받았을까? 그건 이제 주로 그거에 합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페트 같은 경우는 이미 씨티, 엠알아이가 수상을 했기 때문에 예, 그거와 기술적 유사성을 고려해서 수상이 안 됐고, 초음파의 경우에도 어, 이거는 이제 임상 중심이고 뭔가 기초학적인 어, 지식의 확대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 따라서 현재로서 노벨 생리의학상의 또 하나의 의료기기와 관련해서 이제 큰 영역을 후보를 고른다면 우리도 도전해 볼 수 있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medical imaging, 인공지능으로 영상을 분석하는 것. 다만 그 단순한 그것만이 아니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뭔가 그 질병의 기초적인 병태, 조직, 생리 등에 있어서 어, 그 이해에 기여를 하거나 또는 치료 개선에 아주 큰 역할을 하면 노벨 생리의학상도 가능합니다. 예, 오늘 왜 갑자기 노벨 생리의학상으로 길게 이렇게 얘기를 하느냐? 좀 다른 얘기지만 우리나라가 만약에 음, 좀 얍삽한가요? 노벨 생리의학상을 노린다면 이런 그 어떤 인류의 그 기술적 혁신이나 연구의 확장을 잘 트렌드를 읽고 그거에 해당하는 쪽으로 우리가 학문적 지원, 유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말씀드리려는 거는 감염병 병원체인 헬리코박터가 위암의 결국은 원인이 될 수 있다는 host pathogen relationship과 관련된 겁니다. 슬라이드에서 좀 보시겠습니다만은 음, 우리가 보면은 감염에 걸리면 natural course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평생 면역이 한번 감염되면 확보될 수가 있고 또는 chronic하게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아, 또는 이제 자꾸 재발할 수가 있고요. 뭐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zoster, herpes 같은 것들이죠. 어떤 경우는 근데 음, 만성으로 진행되다가 결국은 malignancy, 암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예방접종을 맞고 계신 음, 여성을 중심으로 남성도 이제 대상이 됩니다만 human papilloma virus 백신 같은 경우는 어, human papilloma virus가 그런 만성적 그 경과를 유도해서 암으로 이끌기 때문에 우리가 백신을 놓는 거거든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미시간 보건대학원 유학 가서 암역학 첫 강의가 진행되면서 tumor 백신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 당시만 해도 삼십 년이 넘었지만 쇼크를 받았습니다. 아, 암에서 벌써 tumor 백신이라는 게 나오는구나. 지금이야 뭐, 어, 여러 가지 감염병 외에도 여러 가지 그, 어, 기술을 활용한 이제 백신이 상용화되고 있습니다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같은 경우는 이천오 년에 이걸로, 어, 베리 마샬이라는 호주의 의사와 어, 로빈 워렌이라는 병리학자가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이들은 위염, 뭐 위궤양 이런 조직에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라는 어, 세균을 분리를 해냈고, 어, 그러다 보니 이제 원인이 아니겠느냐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것이고, 또 인체의 감염 유도를 위해서 스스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복용하는 등 베리 마샬은 갖은 노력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결국 치료를 했더니 위암 발생이 발생하지 않더라 하는 것까지도 나아가서 결국은 이천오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는데, 재미있는 사실은 어, 노벨 생리의학상의 흑역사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에 아, 요하네스 피비거라는 사람이 천구백이십육 년이면 뭐 지금부터 거의 구십구 년 전이니까 백 년 전이죠. 쥐에서, 쥐에서, 어, 특정 기생충의 감염이 위암을 유발한다고 주장하여 그것으로 노벨상을 그 당시에 노벨 의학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향후에 그게 실험적 오류, 연구의 오류로 밝혀져서, 어, 과학적 검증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역사적 사례로 남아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베리 마샬이 위암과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를 얘기하기 전에 이미 천구백이십육 년에 그런 시도가 한 번 있었습니다. 이 당시 요하네스 피비거의 그 연구가 실험의 한계를 보는 이유는 confounding을 조절을 못했고, 또, 어, 그 병리학적 기준이 천구백이십육 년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 현미경이나 여러 가지 이제 그 조직병리하는 기술들, 그래서, 어, 정확한 인과관계 해석에 오류가 생겨서 노벨 의학상의 흑역사로 남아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위암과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쭉 분석을 해보면, 어, 감염병 병원체와, 어, 만성병에 대해서 그 이제 연구하는 그걸로도 또 감염병 병원체의 감염 질환만으로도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C형 간염 바이러스 발견이 노벨 생리의학상으로 이어졌고, 또 좀 한참 전입니다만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황열병 백신 개발이나 또 결핵치료의 스트렙토마이신의 발견이나 이런 것들이 각각 다 노벨 생리의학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음, 노벨 생리의학상을 자세히 분석하면 우리도 어, 연구를 물론 열심히 다방면으로 하면 매우 매우 중요, 좋고 그런데, 에, 그 흐름을 알면 뭔가 전략적으로 접근할 부분도 있지 않을까. 저의 짧은 생각을 오늘, 어, 유튜브로 공유를 합니다. 감사합니다.